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챕터는 특목고 자사고에 관계된 모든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특목고 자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요. 학년별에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 학부모들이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제가 테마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특목고 성공 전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구체적인 학습 계획을 여러분 중1 때부터 세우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입시 전형을요. 여러분들이 특목고 중에 특목고가 많지 않습니까? 외고, 국제고, 여러 학교들, 과학고 다 있습니다. 이걸 입시 전형을요, 미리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더 빠르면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생기부입니다. 생기부, 생활기록부인데요. 학교 활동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학교 활동이라는 건 뭐가 있죠? 학급 회장도 있고요. 학교 교내 대회나 뭐 과학실험 대회나 여러 가지, 또 선도부, 또 동아리, 이런 독서 이런 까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셔야 나중에 그 생기부가 중3 때 이제 자기소개서 쓸 때 중요한 역할을 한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중3이 되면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학교에 있을 때는 중학교 3학년 되자마자 저는 자기소개서를 시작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그래서 제가 총 360명을 특목고를 합격을 시켰는데요. 중학교 3학년 초부터 자기소개서 작성을 들어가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1이 됐습니다. 중1이면 물론 이 학생들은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어떤 특목고를 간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대신에 자신의 미래에 맞는 목표 학교를 미리 정하라. 예. 학교 없으면 안 됩니다. 예. 나는 한영외고, 나는 대원외고를 갈 거야. 난 서울과학고를 갈 거야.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돼야 되고요. 자기주도 학습이 안 되는 학생들은요, 저 특목고를 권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 중학교 때 자유학기제 하지 않습니까? 그때 그냥 체험하고 노는 시간이 아니라 내 꿈이 뭐고 내 꿈을 어떤 계열에 나는 어떻게 어떤 직업을 가질 거야. 난 외교관을 될 거야. 난 의사가 돼도 어떤 봉사하러 간다든가 구체적인 이렇게 국경 없는 의사에서 한다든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비교과는 1학년 때부터 모두 하셔야 됩니다. 지금 모르시는 게 중1 때 봉사활동 점수로 안 들어가는데 이건 안 됩니다.
예, 자기소개서의 세 번째 칸이 인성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성 쓸 때 이 봉사가 꼭 들어갑니다. 그 이외에 전 과목의 독서를요, 1학년 때 이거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 독후감 A4 용지에 써서 그 과목 선생님한테 갖다 주면 과목 선생님이 생기부에 기록하는 아주 간단한 일입니다. 그래서 동아리 같은 것도 많이 하시고, 또 하나 동아리도 그냥 동아리 말고 자율 동아리를 하시라. 자기 꿈과 연결된 자율 동아리. 예를 들어서 외고다 그러면 통역 번역 동아리. 내 꿈이 과학고다 그렇다면 중1 때 자율 동아리 친구들과 뭐 5, 6명을 해서 지도교사를 정해서 과학실험 동아리, 이런 식으로 자율 동아리를 많이 해라. 그래서 어떤 포트폴리오가 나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선적인 건 학교 수업에 최선을 다해야죠. 성적이 안 나오면 원서를 쓸 수가 없습니다. 외고 같은 경우는 2, 3학년 90점 이상, 과학고 같은 경우는 수학, 과학이 당연히 점수가 나와야죠. 그래서 이런 거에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 자기가 외고를 쓴다. 그럼 중2가 됐어요. 중2 준비사항이라고 보면 외고 국제고를 쓰면 중2 때부터 영어 성적이 90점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2학년, 3학년 90점 이상을 유지했는데 유지 못한다. 그러면 원서를 쓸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특목고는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행이 안 되면 갈 수가 없는 학교입니다. 선행의 기본입니다. 그 중에 뭐가 중요하죠? 수학 선행이 제일 중요합니다. 심화학습 당연히 하셔야 되고, 계속 강조하지만 독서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다음에 방학 기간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제가 학교에 있을 때 여름방학 동안에 제가 특목고 가는 학생들을 그 학교를 한 번씩 가봐라 제가 꼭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학교에 가서 어떤 자기의 목표의식이 생길 수 있도록 학교 방문을 해라. 또 하나, 학교에 맞는 집중력 있는 교과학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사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생활기록부 종합의견란에 종합의견은 담임이 쓰는 거 아닙니까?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생기부를 통해서 이제 자기소개서를 쓰는 거죠. 중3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1학기부터 저는 학교에 있을 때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소서와 면접이 당락을 결정한다. 이건 뭐 다 아시는 내용인데 자기소개서가 밑바탕이 돼야 되고 면접 준비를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대필에 대한 문제가 자꾸 나오는데 각 고등학교에요, AI를 도입해서 대필에 대한 거는 다 잡아냅니다. 학원에서 맡긴다든가 절대 안 됩니다. 예. 합격한 다음에 자기소개서를 다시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꼭 이거는 명심하시고 여러분이 충분히 쓸 수가 있습니다. 1500자. 그다음에 이런 일은 절대 하지 마라. 한마디로 돈 내고 떨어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자기소개서를요, 쓰기 전, 제출 전까지 남에게 보여주면 안 됩니다. 학교의 선생님이나 부모님, 그 외에는 자기소개서를 뭐 파일로 자기 뭐 학원에 넘긴다든가 이런 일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기만 갖고 있다가 마지막 날 그 학교에 첨부를 하셔야 되고요. 모의 면접은요, 제가 이제 오늘 챕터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면접하는 방법도 나와 있고요. 자기소개서 쓰는 방법도 나와 있고요. 이 뒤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챕터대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공통사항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외고인 경우는 동점자 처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 90점입니다. 영어가. 그렇기 때문에 3학년 2학기 국어, 그거로 동점자 처리를 하기 때문에 떨어뜨립니다. 그 다음에도 똑같으면 3학년 2학기 사회 이렇게 되겠습니다. 또 하나 특목고를 지원 학생들은요, 이 출결 관리는요 전부 다 철저히 해야 됩니다. 자, 출결 관리에서 떨어집니다. 그래서 무단 같은 거는 감점이 되기 때문에 철저히 관리하셔라. 전국자사고 자꾸 저한테 질문하시는데, 전국자사고 뭐 하나고부터 시작해서 민사고, 상산고, 김해고 다 있습니다. 용인외대부고, 자, 올 A가 아니면 원서를 쓸 수가 없습니다. 자, 특목고 자사고 자소서와 면접이 당락을 결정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 다음 챕터에 제가 자소서 쓰는 법과 면접이나 그 다음에 또 합격 자소서를 가지고 제가 분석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율동아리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학교 활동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간부 같은 것도 무조건 하시면 좋고요. 방송부, 독서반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방송반은 3년 내내 하죠. 이런 거는 고등학교에서 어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생기부 비교과 영역 관리도 철저히 하셔라. 그리고 중요한 거는 3학년 때 되면 이제 그 학교들에서, 특목고 학교들에서 설명회를 합니다. 꼭 방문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방문만 하고 설명회 듣고 그냥 오지 마시고 남으셔서 그 설명회를 하신 그 선생님한테 질문을 꼭 하고 와라. 저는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꼭 팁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질문하고 학교도 방문해서 여러 곳도 들여보고 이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생기부 세부능력 특기사항 중요하죠. 예, 전사고 학생들은요 정말 중요합니다. 또 하나, 면접에서 자소서 내용뿐만 아니라 요즘 뭐가 나오죠? 시사 문제가 나옵니다. 제 책에 이번에 새로 또 나왔습니다. 특목고 자소서 자기소개서 작성법인데요. 제가 면접을 추가해서 이번에 제가 10년 동안 제 책이 베스트셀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학업 전념 학습 분위기가 일반 학교와 차별된다. 예, 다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교 선택할 때는 내 희망과 진로, 관심 분야가 이 특목고에 맞느냐, 이걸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예, QR코드로 들어오시면 5887입니다. 가입코드. 저와 저희 제 연구소에 저와 함께 35분의 전문가가 계십니다. 무료로 언제든지 답변을 해드리니까 들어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잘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예, 감사합니다.